최재헌의 피싱스토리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요, 갯바위에서 뜰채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느 위치에 두고 막상 고기가 잡혔을 때 뜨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낚시를 함께 많이 다녀보면 뭐 30년 경력이나 뭐 10년 이상의 경력자들도 뜰채질을 해준다고 하다가 소중한 고기, 대물고기를 이렇게 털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서로 뭐 민망한 경우가 되는데, 그래서 낚시도 매너가 있습니다. 낚시꾼이 혼자 충분히 뜰채질도 하고 본인이 끌어낼 수 있는 실력자다라고 하면 남의 잡은 고기는 뜰채질을 안 하는 게 또 매너이기도 합니다. 그냥 막 도와드릴까요? 하다가 어설프게 뜨다가 놓쳐버리면 서로 민망하니까 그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두 가지를 설명드릴 거예요. 내 스스로 뜰채질을 하는 요령과, 지금 뱅에돔이 뭐 큰 게 잡혀, 아까처럼 큰 게 잡혔을 때 뜰채질 했으면 좋았는데 그때는 정신이 없었고, 입질을 받으면 제가 바로 보여드릴 텐데, 나 혼자 하는 법, 그리고 옆 사람이 대물을 걸었는데 특히나 연질 때 활처럼 휘는 이런 동조자나 본조자에 가까운 낚싯대를, 연질 때 낚싯대를 쓸 경우에는 대물들은 컨트롤이 안 됩니다. 휙휙 돌아가기 때문에. 그럴 때는 옆에서 반드시 떠줘야 되는데, 옆에서 떠주는 요령, 요렇게 두 가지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. 먼저 뜰채 위치입니다. 뜰채는 저쪽에 보시면 보통 박칸이라고 하잖아요. 살림. 물고기는 살리는 살림통에 보면 낚싯대 하나 꼽는 데 있고 옆에 꼽는 데가 하나 더 있는 데도 있고 최소한 하나는 구멍이 있습니다. 그 구멍이 낚싯대를 쉴 때 저처럼 거치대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거기다 꼽으셔도 되지만, 보통 뜰채가 상처를 안 입게 이렇게 꼽아두는 용도로 많이 써요. 근데 위치가 내 손에 닿을 위치에 닿아야 됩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, 지금은 살림망은 없으니까 제가 만약에 여기서 지금 한다면 최소한 닿는 위치에다 이렇게 놓고 하다가도 집을 수 있게 하셔야 되고요. 보통 갯바위 낚시꾼은 너울 많이 치는 데가 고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삼각대라는 걸 대거든요. 그러니까 밑밥통을 받치는 삼각대라는 게 있는데, 그 삼각대에다가 이렇게 걸쳐 놓기도 합니다.
이렇게 걸쳐 놓고 바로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위치해 두셔야 되고, 그리고 이 망도 뭐 여러 종류가 있어요. 지금처럼 이렇게 촘촘한 망도 있고, 망에 있는 이 테두리 망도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습니다. 근데 주로 내가 들어가는 포인트가 뭐 참돔이 자주 나와서 내가 참돔을 공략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인치수가 큰 뜰채 망을 준비해야 될 거고요. 아니다, 지금처럼 여기는 이제 뱅에돔 잡으러 오늘 왔고 뱅에돔 채비라고 있으니까 뱅에돔 정도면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뜰채도 길이가 있습니다. 제 거는 이게 5m 30이에요. 낚싯대 길이하고 똑같죠. 낚싯대 길이하고 똑같으니까 굉장히 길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 뜰채는 6m 정도는 돼야 됩니다. 왜냐하면 직벽도 있고요. 물이 싸서 썰물에 쭉 뻗으면 뜰채 길이가 안 되면 혼자 낚싯대 걸고 뜨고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뜰채 길이는 웬만하면 한 6m 정도, 5m 50, 5m 80, 뭐 6m 이렇게 나오거든요. 또 6m 50도 있고 한 6m 정도 구입하셔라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요. 망은 한 중간 정도. 어떤 분들은 정말 작은 망, 민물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작은 망을 하시는데 너울 치고 할 적에는 작은 망에는 큰 고기 잡으면 잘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놓치는 경우도 있으니까 최소한 파이가 이 정도, 지름은 이 정도 되는 거, 뭐 한 뼘, 두 뼘이니까 한 50 정도 되는 거, 50cm, 인치 말고 센치 정도 되는 걸 쓰시면 되고요. 요령이에요. 뜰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빼시고 풀르시는 거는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마치 그 사진 삼각대 돌리듯이 이렇게 돌리는 여기 홈이 있거든요. 그래서 뜰채 대고서 이렇게 돌리시면 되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꽉 조이셔야 돼요. 이렇게 어설프게 조여 놓으면 고기가 걸리면 이게 이렇게 틀어집니다. 그러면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끝에를 잡고 꽉 틀어지지 않게 조이셔야 되고, 이제 뜰채를 뜨는 요령인데요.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낚싯대를 걸고 손으로 좀 헐겁게 해놓은 다음에 그냥 쭉 이렇게 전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거들 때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. 좀 강하게 이렇게 꼽아놨다가 발로 이렇게 툭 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중에 편한 거 하시면 되는데, 저는 뭐 때에 따라서 발로 치기도 하고 손으로 뽑기도 합니다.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, 뜨실 적에 요령 말씀드릴게요. 이거 잘 모르셔가지고 대물 하나 잡았는데 다 떨구는 사람들 많아요. 혼자 하실 때는 한 걸고 할까요? 잡고 하죠. 그래. 금방 잡겠습니다. 금방. 지금 입질이 끊어지긴 했는데 지금 조류가 또 바뀌었네요. 그 사이에. 뭐 잔 씨알이라도 지금 있다니까 빨리 잡아보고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.
고기가 떠 있다고 하니까 제가 원줄을 좀 잡아가지고 채비가 뜨게 지금 운용하고 있습니다. 텐션을 너무 늘어지지 않게, 그래야지 채비가 안 가라앉겠죠. 아무래도 텐션을 이렇게 잡아주면. 지금 동조가 됐는데 이제 입질 구간 들어갔고요. 잡어만 아니면 바로 물 것 같긴 한데 저 뒤쪽에 막 하울링 하네요. 아, 진짜 긴 겨울 보내고 왔네요. 저쪽으로 해서 우리 같이 온 조사님 잡으셨네요. 저쪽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옆에서 뜨는 경우입니다. 상대방이 그 물고기를 건 사람이 물고기가 공기를 먹어서 충분히 부상을 했을 때 그때 뜨셔야 돼요. 지금 물고기가 물속에서 힘쓰고 있는데 막 쑤셔대다가 털고거든요. 여기 지금처럼. 그러면 지금처럼 앞에부터 빼서 뽑고 여기서 기다려줘야 됩니다. 낚시꾼이 당겨서 뜰채 안으로 들어가게 해야지 이걸 막 건지겠다고 <laughs> 막 이러면 큰일 납니다. 그리고 저 LBD 보시면 이 LBD 릴이 좋은 게 조작 능력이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처럼 당길 때 일반 드래그 릴은 안 되는데 저렇게 LBD로 버튼을 주면 이렇게 줄을 눌러줄 수 있으니까 요것도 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옆에 사람 뜨는 거는 얼떨결에 이렇게 했고요. 그리고 떠줄 적에는 예의상 제가 뜰채질 해드릴까요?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. 어떤 분은 본인이 혼자 끝까지 잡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어요. 대물이건 뭐건 터지더라도 나 혼자 끌어내야 내가 잡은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조사분들이 계시니까 무조건 떠드리지 말고 그냥 무조건 뜰채 들고 달려가지 마시고, 어떻게 떠드릴까요? 좀 큰 사이즈가 걸렸을 적에는 떠드릴까요? 여쭤보고, 아, 예, 고맙죠. 아, 고맙습니다. 그러면 그때 하셔야 됩니다. 또 매너입니다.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이제 제가 걸고 혼자 거는 것만 찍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뜰채든 뭐든 두진 않는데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. 왜냐면 이렇게 두다가 옆 사람이 밟거나 툭 치면 다 여기 상처가 입으니까 저는 낚싯대 상처 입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. 그리고 코팅을 하는 것도 또 싫어해요. 뭐 그렇습니다. 저쪽에서 일단 집어가 된 것 같으니까 제가 얼른 한 마리 잡아가지고 혼자 뜰 적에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낚싯대가 왜 5m 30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기본 길이가. 저도 처음엔 궁금했는데요. 낚싯대 길이가 5m 30인 이유는 나 혼자 물고기를 걸고 땡기고 난 다음에 나 혼자 뜰채를 뜰 때 가장 적합한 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막상 4m 50이나 4m 80, 요즘 50대도 많이 쓰거든요. 5m짜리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살짝 모자랍니다. 뭐 스킬이 있다면 얼마든지 상관은 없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낚싯대가 5m 30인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컨트롤이나 제압에도 있겠지만 나 혼자 걸고 나 혼자 뜰 때 가장 적합한 길이어서 5m 30을 쓴다, 이런 말씀 하나 드리고요.
지금 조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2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아까랑 또 조류가 바뀌었네요. 1시 방향으로 흘러가네요. 완전히 휘어 들어가던 게 오히려 이런 와류 쪽에 빨려 들어가는 것보다 앞으로 종조류 타는 게 입질 받을 확률이 훨씬 높거든요. 아마 입질 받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줄을 잡고 낚시를 하다 보면 찌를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밑밥도 정리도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. 중지로 컨트롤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입질을 못 받는 이유는 제가 이제 막 시작해서 그쪽 조류에다가 처음으로 태워서 품질도 아직 안 하고 해서 집어가 안 됐는데, 제가 품질을 한 2회 정도 걸쳐서 하면은 그쪽으로도 고기가 쏠려 올 겁니다. 아니면 제가 아까 조류를 생각해서 봉돌을 좀 달아놨거든요. 그래서 같이 온 조사님이 고기가 떴다고 하니까 봉돌을 떼야지 또 입질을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번까지는 봉돌을 달고 한번 해볼게요. 그래도. 그리고 항상 명심하셔야 되는 게 크릴은 웬만하면 머리를 떼고 꼬리 떼고 몸통만 안통 끼기로 하셔라. 그래서 입질 받을 확률도 높고 잡어한테 뜯기는 확률도 줄어들기 때문에 반드시 머리, 꼬리 다 달고 하지 마시고 머리 잘라내고 꼬리 잘라내고 몸통만 바늘 크기에 맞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또 품질하실 적에는 한 서너 번에 한 번씩 주걱통에다가 물을 좀 적셔주고 이렇게 이렇게 뿌리셔야 됩니다. 이렇게 스냅으로 하면 엘보 다 나갑니다. 의외로 낚시하신 분들 중에 엘보 수술한 분들이 많아요. 간과하셨다가 항상 유의하셔야 되고, 조류를 잘못 탔어요 지금. 이렇게 말려드는 조류를 타면 고기가 입질 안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어따.
자, 빨리 와. 사진 찍 같이. 고기 나오고,
고기 나오고.
하나, 둘, 이리 앞에도 나온다. 아이고.